보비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S 350 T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9년 10월식으로 22,000km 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포메틱 시스템이 적용된 AMG 라인입니다. 19인치 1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헤드시프트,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2,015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 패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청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